AO 케이스입니다. 저번에 한번 소개를 했었던 MO 케이스 있잖아요. 제가 가성비 미쳤다고. 저가형 케이스 이만 원도 안 하는, 지금 만 팔천 원입니다. MO 케이스는 만 팔천 원밖에 안 하는 MO 케이스가 철판 두껍고 내부 설계도 완전히 잘 돼 있다고 했었던 케이스 있잖아요. 그거는 미니 타워인데 이거는 미들 타워입니다. 근데 예코에서 오 이십엠 케이스가 후면팬 구십이 밀리미터로, 근데 가격이 좀 비싸요. 그게 가격이 이만 얼마기 때문에, 예, MO 케이스가 뭐 가격이 같은 게 아니죠. 예코 오이십엠이랑. 그래서 엠오도 확실히 가성비입니다. 그거 이제 미들 타워형으로 나온 겁니다. 이거는 미니 타워가 아니라 미들 타워로. 아, 생각보다 크네요. 이거는 미들 타워가. 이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아, 미들 타워가 사진상으로는, 제가 사진상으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 크네. 왜 이렇게 커? 아, 예상보다 크다는 거죠. 무거워. 이 케이스, 이 가로는 폭은 이제 MO 케이스랑 똑같고 이 높이만 높은 줄 알았어요. 그 보드를, 에이티엑스 보드를 장착하기 위해서, 아, 이 높이만 늘렸구나 생각했는데 이 가로도 역시 큽니다. 가로도 태그 케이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은 단종된 태그 케이스, 그 색깔별로 알록달록하게 나왔던 거. 아, 철판이 되게 두꺼운, 원래 MO 케이스가 철판이 두껍게 나왔잖아요. 이게 이게 철판이 원래 두껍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되게 두껍게 나왔는데 이게 철판이 되게 두꺼움에도 이게 작아가지고 이제 안 무거웠잖아요. 이게 작아서, 아니 이 크기에 비해 되게 무거워요 이거. 근데 이건 크기도 크니까 이거 무게가 꽤 있는데? 청정기 타공 뚫어놓은 거는 좀 세련되게 뚫어놨네요. 이거 타공 뚫어놓은 거는. 근데 타공을 또 왜 가운데다 뚫어놨습니까? 약간 밑에다 뚫어야죠. 지금 이쪽이 뒤쪽입니다. 이쪽이 뒤쪽, 이쪽 앞쪽이에요. 오케이. 아, 똑같습니다. 라운딩은. 아, 아, 전면은, 아, 전면이, 야, 야, 잠깐만. 야, 전면이, 이게 크기가 커져도 되게 세련됐네. 크기가 커졌는데도 세련됐습니다. 야, 이거 전면이 세련됐네? 이게 여기는, 이제 이거는 그래픽카드 좀 큰 거 다룰 때를 하라고 이제 나온 건데, 그래픽카드는 뭐 다 다를 것 같은데요? 예, 삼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래픽은 일단 뭐 거의 대부분의 그래픽카드 다 다를 것으로 판단이 되고, 내부도 똑같을 것 같은데 잠깐 볼게요. 후면팬 백이십 밀리미터인가? 이만 사천 원입니다.
거의 똑같은 형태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리뷰를 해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아, 형태가 다릅니다 지금. 아, 손잡이 겁나 큰, 좀 시원하게 잡힙니다 아주. 이게 약간 덮이는 구조, 측면판 이렇게, 예, 라운딩. 엠오 케이스가 라운딩 되어 있는데 약간, 약간 각이 졌는데 이거는 옙코 오이십 엠 케이스처럼 라운딩이 되어 있네요. 아, 이거 오이십 엠 케이스처럼 다, 아, 이걸 이렇게 해서 라운딩을 해버렸네. 안에가 광활하네. 어, 진짜 날것 그대로, 날것 그대로입니다. 예전에 피씨방 케이스가 생각나네요. 잠깐만. 아, 이거는 여기다가 아예 박아놨구나. 아, 이거는 여기다가 지금 선 고정하는 부분을, 아, 이거 좋네. 야, 이거, 이거 설계하는 사람 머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엠오 케이스 설계한 사람이, 이 사람이 되게 디테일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설계한 사람이. 이거 뭐야? 뭐야, 뭘 어떻게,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이 날것인데요? 테두리가 없네? 백이십 밀리미터 팬입니다. 야, 테두리가 없어. 야, 이게 뭐야? 아, 처음 봅니다. 이런 건. 아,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야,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야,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잠깐만. 야, 잠깐만 있어봐. 야, 이거 완전 다른, 그러니까 혀-, 내부 이제 설계는 뻥 뚫려 있으니까 그거는 똑같은데, 이런, 이런 어떤 자잘한 부분들이 많이 다릅니다. 아, 이거, 아, 플라스틱이네. 아, 이거 플라스틱, 그 그래픽카드 가이드도 플라스틱이고, 여기 바닥 쪽에 하드 장착할 수 있게끔. 아, 요건 하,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아, 이게 위쪽에 하드 다는 거고, 지금 위에 지금 나사 이렇게 있잖아요. 하드는 이 위쪽에 다는 거고, 에스에스디는 이 밑에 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일 단 이 브라켓이 좀 많이 나옵니다. 아, 여기 손나사도 있네요. 손으로 풀 수 있게 이렇게 돌려서. 여기 보면 손가락 있는데 보면 여기 딱 단이 있죠. 예, 아래쪽에 에스에스디입니다. 여기 에스에스디 하드. 여기도 있죠. 여기 바닥 쪽에. 여기가 하드죠. 딱 봐도 여기 하드고 여기는 에스에스디고, 여기도 똑같이 구멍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이제 가이드를 하나 추가를 해가지고 안쪽에서 달 수 있게끔 좀 더 이제 여기다 달아도 견고한데 이제 좀 더 안전하게, 예, 바닥이랑 하드는 붙지 말라고. 받침대가 이제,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센 줄 알았는데, 아, 아니네. 이거 고무입니다. 야, 이거 고무가 붙어있네. 잠깐만, 붙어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끼어, 껴져 있네요. 고무가 이렇게 껴 있습니다. 아, 이게 고무구나. 받침대도 좀 이제 두꺼, 두께가 좀 얇긴 하지만 고무가 있습니다. 미니는 철로 된 것은 이제 스폰지가 붙어 있는 방식인데 이건 아예 그냥 고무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 미니 케이스를 복사한 게 아니에요. 예, 내부 이 설계 요 방식은 그대로지만 이런 부분들은 복사한 게 아니네요.
전면에 이제 팬은 제가 요거를 이제 안에 열어봤습니다. 앞에 여기는 요렇게 이제 걸리는 건데, 요렇게 돼서 이제 이걸 풀면은 됩니다. 이렇게 빠집니다. 어. 빼면 여기에 팬을 바깥쪽에서 달 수 있습니까? 바깥쪽에서 팬을 달 수 있나? 아, 안 돼. 예, 팬 안쪽에서 달아야 됩니다. 팬 안쪽에서 달아야 되는데 지금 딱 보니까, 아, 이거 지금 타공 구멍이, 이 타공 구멍이 이 팬을 고정하는 그 큰 나사 있잖아요. 예, 그거랑 동일하게 뚫어놨네요. 아, 이 표시도 돼 있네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 돼 있습니다. 보면 여기, 여기 좀 긴 게 있죠. 여기, 여기랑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는 여기랑 여기. 그런데 자유롭게 아무 때나 다다다다다 움직여서 달아도 됩니다. 당연히 이거는 백이십 밀리미터 뿐만 아니라 팔십 밀리미터나 구십 밀리미터 다 달 수 있죠. 왜냐면 이게 구멍이에요. 이게 타공 자체가 구멍입니다. 요 팬을 이걸로 고정하죠. 요걸 해서 껴보면, 예, 어디든 다 맞는 거죠. 예, 진화된 방식. 후면도 그렇나요? 후면도, 아, 후면도 마찬가지네요. 아무 때나 꼽아도 됩니다. 후면 팬도 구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뭐 다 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많이 얘기하는 라이젠 팬, 구십이 밀리미터 라이젠 팬을 라이젠 에이엠디 쿨러에서 뗀 구십이 밀리미터 팬을 여기다 장착해도 되죠. 이거를, 이거를 앞에다가 이렇게 장착해도 되죠. 어. 아, 어디든 다 구멍이 있으니까. 이 살짝 틀으면, 이렇게 틀으면 어때? 상관없지. 이렇게 틀으면 다 맞지. 잘 안 맞으면. 어, 이렇게 조금만 틀으면 다 맞지. 맞춰서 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팬 앞쪽에는 달 수는 없고 안쪽에만 달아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흡기로 다는 것보단 지금 흡기는 지금 앞쪽 이렇게 보면, 아, 이거 수냉 달라, 아, 이거 수냉이네. 어, 수냉 삼 열. 삼 열 수냉 달리는 거 아니야? 이거 삼 열 수냉 달릴 것 같은데, 이 정도 길이면? 아, 안 달려, 안 달려, 안 달려, 안 달려. 삼 열 수냉 안 됩니다. 여기 걸려. 이 열만 됩니다. 이 열. 여기, 여기. 이 열. 전면에 이 열 수냉 이렇게 이제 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을 이제 이렇게 흡기로 달게 되면, 흡기로 달게 되면 여기가 막혀 있잖아. 앞에가 이렇게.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달게 되면 바람이 잘 안 빨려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 만약에 이제 팬을 단다면 이쪽에 배기로 달아야겠죠. 배기로. 예. 배기로 달면 어떻게 됩니까? 앞에서도 빼고 뒤에서도 빼고, 그럼 공기는 어디로 들어와? 예, 공기는, 예, 여기로 다 들어오죠. 공기가 일로 들어가서 앞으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그래픽 카드가 이제 여기다 알티엑스 뭐 사공칠공급이 달리면 팬을 아래쪽에다가 장착을 해서 백일 호, 예, 이렇게 장착해서 여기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면 됩니다. 어. 앞에 팬을 장착해도 길이가 충분하니까 어, 이 케이스 괜찮습니다. 길이가 삼십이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까지, 예. 삼십 센티미터까지 장착됩니다. 삼십 센티미터까지. 예. 팬 세 개 달린 것 중에 좀 짧은 거, 어, 팬 두 개짜리 무조건 다 들어가고, 예, 삼십 센티미터 안에 팬을 달았을 때 그 정도 됩니다. 요거 빼면 한 삼십이 센티미터, 팬 안 달면. 근데 삼공칠공 달면, 예, 여기다가 백, 백일 호 하나 달아주면 전면이 이게 타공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람 이렇게 하면 바람 다 빠지죠. 일로 싹싹 싹싹 다 빠집니다. 아, 이 부분이 좋습니다. 구십 밀리미터 팬을 달아도 되고, 그래픽카드 여기 장착이 되면 어, 전면 팬을 이런 식으로 다는 거 밑에다 다는 게 낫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있는데 여기에 다는 게 확실히 바로 그래픽카드 차 빼는 거지. 여기 여기서 흡기는 여기서 되는 거고, 이 반대쪽도 여기 똑같이 있네요. 아, 메인보드, 아, 이게 이제 씨피유 장착되고 씨피유 뒤에 방열판, 씨피유가 메인보드, 씨피유를 결합하면 메인보드 뒤쪽 그 또 뜨거워지거든요. 그 거기 이제 예, 순환돼서 공기순환돼서 이제 식히라고. 아, 뒤쪽은 예, 똑같이 예, 이건 열리진 않습니다. 예. 리벳으로다가 딱 고정했네요. 이쪽은 안 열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예, 이게 고정이죠. 음. 이거 방식은 똑같네요. 이거 방식은 예. 아, 에이티엑스까지, 에이티엑스까지 해가지고 여기 있고, 여기는 이제 미니보드 중에 짧은 거, 좀 긴 거, 그리고 아, 여기까지 다, 다 해놨습니다. 야, 모든 메인보드, 야, 이만한 메인보드, 야, 티알포 소켓이나 이공육육 소켓 보드, 서버용 보드까지 대비했습니다. 이만한 보드까지 장착됩니다. 여기도 나사가 있어요. 여기도 있네. 나사가 끝에도 있어. 여기도, 야, 여기도 있을 줄 몰랐네. 야, 이거 설계한 사람이 되게 확장성이나 디테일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하, 여기가 있을 줄 몰랐네. 완전 큰 보드도 장착됩니다. 보통 여기까지만 있거든요. 여기까지만. 이게 이제 미니보드, 미니보드나 일반적인 에이티엑스 보드, 그러니까 Z 시리즈 하면은 Z 시리즈가 이제 이만하잖아요. Z 시리즈, Z 시리즈 보드 이만하단 말이에요. 이만한데 이제 그 이공육육 소켓 같은 거는 이만하단 말이에요. 이만해. 예, 그것까지 대비를 한, 이거 어떤 거든 다 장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 이 케이스 괜찮습니다. 그래픽카드 고성능 장착하고 심플하고 이만 원대 초반에 탄탄한 케이스 원하시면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철판은 겁나 두껍습니다. 예. 한 손으로 들리잖아. 어. 받침대도 고무 있고 판때기 자체가 두꺼워. 둥둥거리잖아. 느낌이 벌써. 야, 후면팬이 지금 생긴 게 지금 상당히 노출형이로, 야, 이거 상당히 생소하긴 한데 메인보드 연결이네. 파워 연결 아니네.
이거는 이거보다 이 미니 엠오 케이스 복사판이 아니라 이 내부 이것만 같을 뿐 다른 케이스네요. 이것도 마음에 들고, 파워선 여기 가는 거 원래 이제 양면 테이프로 했는데 그게 좀 떨어질 수도 있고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내구도 접착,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차라리 박아버리자 나사를. 그래서 이런 부, 아, 이걸 하나 여기서 만들었구나. 아, 그렇지. 아, 또 두 개야. 하나가 아니야. 어, 파워선이 단단하니까 두 개를 해놨네. 두 개를, 하나가 아니라 두 개네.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야, 이거 나사는 이제 하나지만 여기다 구멍 뚫어서 하나 박아버리면 돼요. 저기 여기 구멍 안 뚫려 있는 곳에다가. 야, 이거 되게 중국이, 중국이 요즘 이거 잠깐만, 이거를 그냥 고정할 수도 있지만 이거가 이제 분리가 돼야지만 선전량이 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나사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됐네요. 아, 중국이 요즘 케이스 설계 엄청 잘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지금 이렇게 꺾어서 이걸 붙여서 그냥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한번 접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접었잖아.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서 접었단 말이야. 한번 여기서 한번 접었단 말이야. 이건 덧댄 거고, 어, 아, 이거 뒷판이네요. 따로판. 이게 접어가지고 이게 튼튼합니다. 이게 어. 뒤틀림도 거의 없어요. 왜냐면 통판에다가, 이게 통판에다가 그대로 꼽은 거니까. 이만 원대 케이스 중에 이만 원대, 아, 만약에 이제, 아, 저는 케이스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예, 통풍만 잘 되고, 어, 뭐 심플하면 좋습니다. 너무 막 요란한 거 말고요. 그러면 이 케이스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를 갖다가 저기 거의 기본형 케이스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이제 디비디 장착할 걸 대비해서 이렇게 해놨네요. 만들어 놓게 샤시를. 디비디 장착되는 그 멀티리더기 같은데, 디비디 안 들어가. 디비디 여기까지 가지. 디비디 여기 장착되면은 메인보드가 안, 안 되지. 이거 멀티리더기 같은데 이게 왜 뚫어놨지? 멀티리더기보다는 큰 것 같은데요. 멀티리더기보단 큰 것 같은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 잠깐만, 멀티리더 해볼까? 멀티리더보단 커. 어, 크네. 이거 디비디네. 그냥 이건 의미가 없는 건데 뚫어놨네요, 판을. 저 전면에 이거 부착시키는, 지금 이 케이스가 이렇게 U자 형태의 철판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철판을 U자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 부착시키고 이거 부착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앞판이 다른 그 케이스에도 사용되는 그런 판으로 하려고 했나 봅니다. 아, 전면에 유에스비도 세 개네요. 지금 보니까 두 개가 아니네요. 세 개네요. 세 개입니다. 아, 삼 점 영이 아니라 C타입만 있으면 완벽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어, 이거야 뭐 따로 이제 C타입 하나 여기 구멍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만들면 되겠네. 어, 여기나. 어, 그거, 이건, 이거는 교체가 되니까, 플라스틱 이거는. 이 철판은 그대로 쓰고, 샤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잠깐만.
이거 플라스틱으로 된 거 한번 풀어볼까? 어떤가? 어우, 일단 철판이 무거운 부품을 충분히 이 지지할 수 있, 있습니다. 이게. 아, 이것도 열리는 방식이구나. 아, 이거 플라스틱이 열리는, 아, 이거를 갖다 플라스틱이 열리는 방식으로 했구나. 오이십 엠 케이스처럼. 근데 플라스틱이라, 아니, 이거야 뭐 다 껴가지고 붙여지기만 하면 되지 뭐. 야, 이거 되게 괜찮은데? 이 케이스? 야, 진짜 지나가 마-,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끼워져서 밑으로 내리는 거네. 어, 이렇게 이게 여기가 좀 더 기네. 그래서 꼽을 때, 아, 이렇게 꼽, 아, 이거 뽑, 이거 빠져가지고 꼽는다고 막 이렇게 힘줘서 할 필요 없어. 올린 다음에 구멍 맞추고 내리는 거야. 이거 내려, 내리면 되는 거야. 이게. 내려서 내리, 내리는 게 곧 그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내린 다음에 딱 하면 나사구멍 맞는 거야. 아, 괜찮습니다, 케이스. 예. 야, 전면 패널도 겁나 기네요. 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성길이 겁나 깁니다. 예. 조립에, 야, 이거 한참 남어. 야, 야, 이렇게 해도 되고, 조립에 자신 없는 분들도 이렇게 해도 되고, 뭐 마음대로 됩니다. 이거 저 겁나 깁니다. 이거 단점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보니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파워 받침은 여기서 받치는 거죠. 이 나사가 파워를 받칩니다. 이 나사가 전면에서 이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제 파워를 이게 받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에모 케이스, 뭐 미니 케이스 이 리뷰 설, 설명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부분이 되게 핵심인데 안 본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높은데 여기 낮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미니보드 중에 여기까지 가는 게 있고 여기까지 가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여기까지 가는 메인보드 장착했어. 그럼 이게 높이가 이랑 똑같으면 여기에 나사가 안 박히고 이렇게, 이렇게 박히는 건데, 이게 높이가 똑같으면 기판에 닿잖아요, 이게. 그러면 쇼트가 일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높이를 낮춰 놓은 겁니다. 이거를. 이 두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요 높이 반만한 걸로 여기를 돌려서 요거 딱 반 잘려 있어요. 이게 돌려 넣어서 여기도, 여기 긴 보드면 여기다 꽂고 미니 보드 중에 짧은 보드 여기다 꽂으면 됩니다. 근데 에이티엑스는 예외가 없죠. 전부 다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 딱 높은 게 있는 거죠. 아, 여기도 낮게 해놨네. 아, 여기, 아, 여기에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 야, 그것까지 생각했어. 에이티엑스랑 미니보드 가로 넓은 것 중에 여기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그것까지 생각해서 이것도 반으로 잘라놨습니다. 높이가. 야, 이거 상당히 생각을 많이 했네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경우의 수를 다 생각했어. 이 타공 구멍 이것도 그렇고 상당히 추천합니다. 이 케이스. 예. 전면 디자인도 심플하고 되게 괜찮네요. 보십시오.
딱 하나 아쉬운 게 측면에 있는 이 구멍, 이, 이 타공 구멍이 지금 보면 좀 약간 위쪽으로 가 있잖아요. 이게 좀 밑으로 내려갔으면 이게 여기 있었으면 되는데, 야, 요거 하나 빼고는 예, 거의 거의 심플한 이 오픈형 케이스 중에 예, 받침대 뭐 가격이 싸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예, 받침대가 이제 동그란 원통 받침대 있으면 좋겠지만 가격이 싸니까, 아, 이건 상당히 이만 사천 원에 이런 디테일 퀄리티가 나오네요. 또 이제는 참 상당히 괜찮습니다, 케이스.